안녕하세요. 나교장 안상현입니다. 방금 전에 영상 두 개를 촬영하고 올렸는데 어, 마이크를 제가 잘못 어, 설치를 했는지 소리가 전혀 안 나오더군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녹음을 합니다. 어, 오늘 준비한 영상 제목은 과도한 의미 부여입니다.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인가 그 이메일을 통해서 그 김, 김용, 김용태 소장님의 변화 편지라는 것을 서비스 받고 있는데 오늘 받은 내용이 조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도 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제목은 제가 어, 과도한 의미 부여라고 잡았습니다. 편지, 변화 편지 이메일 내용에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요. 지구의 나이가, 지구가 생긴 지가 현재 약 사십육억 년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사십육억 년이라는 나이를 인간의 비유를 해서 백 년으로 가정을 해서 한번 시간을 좀 계산해 보는 거예요. 첫 번째는 호모 사피엔스가 출현한 시간은 이 지구라는 백 세 노인이 몇 살 때였을까요? 가 첫 번째 질문이었어요. 네, 사십육억 년에 비하면, 어, 호모 사피엔스가 출현한 것은 정말 얼마 안 되겠죠? 구십구 세 십일 개월 이십팔 일이랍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백 세로부터 딱 이틀 전에 호모 사피엔스가 나온 거예요. 그러면 뭐, 뭐 이집트 문명이 됐든 뭐 어디 문명이 됐든 최초의 인류의 문명이 발생한 시각은 언젠가? 백 세를 기준으로 보면 두 시간 전인 거예요. 우리 인생 백 년은 통틀어서 해봐야, 백 년이라고 해봐야, 어, 백 년이라고 가정을 한 지구에, 어, 비유를 하자면 일 분짜리, 어, 삶인 거예요. 우리 인생은. 자, 이렇게 시간이라는 시간의 스펙트럼을, 어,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인생 백 년이 길게도 느껴지겠지만, 어, 지구의, 어, 생성과 지금 현재 존재하는 그 나이의 시간의 흐름으로 비유를 들자면 우리 인간의 백 년은 일 분밖에 안 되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. 자, 위치적으로도 좀 보면 현재 제가 있는 곳이 성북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자, 성북구 안에서도 저희 집, 어떤 크기일까요? 이해가 되시죠? 서울시 안에서의 저희 집의 위치. 자, 좀 더 확장을 해볼까요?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지도를 놓고 그 안에, 어, 성북구의 저희 집. 자, 좀 더 확장해서 지구라는 그 행성에서 우리 집을 바라보는 거예요. 자, 더 확장해 볼까요? 이제 태양계. 태양계에서도 그 중에서 지구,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, 그 다음에 서울시, 그 다음에 성북구, 그 다음에 우리 집. 자, 얼마나 이게, 음, 어쩌면 무의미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런, 어, 위치가 될 수도 있죠. 자, 이야기하고 싶은 건 무엇이냐? 음, 김용태 소장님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썼습니다. 우리가 살면서 과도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아닌가, 이렇게 질문을 던지셨어요. 저도 그것이 좀 그 메시지가 와닿았던 거예요. 오늘 하루의 시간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임에는 분명한데요. 그 의미를 어떻게 부여하느냐가 우리한테 남다른 가치가 될 수도 있겠죠. 인생 백 년이라는 시간을 놓고 보면 오늘 하루 망친 것은 정말, 어, 백분의 일도 안 되는, 어, 백, 백 곱하기 삼백육십오가 되겠네요. 백 년으로 보면 삼만 육천오백분의 일에 해당하는 그런 하루밖에 안 되고요. 또 다르게 생각하면 오늘 또 하루는 다시는 내가 경험할 수 없는 소중한 또 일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음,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죠, 우리가. 지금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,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텐데요. 그 시간의 스펙트럼을 길게 확대해서 놓고 보면 지금의 어떤 위기가 때론 기회가 될 수도 있고, 걸림돌이라고 생각했던 그 장애가 우리가 더 성장할 수 있는 디딤돌이 되지도 않을까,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가 가치를 어떻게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하루는 나에게 의미 있고 어, 나다운 삶의 일부가 될 수도 있고, 음, 정말 너무 수치스럽고 죄책감에 빠진 채 불안과 두려움 속에, 어, 산 그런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됐습니다. 그래서 너무 과도하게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삶을 이벤트 중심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오늘 당장 주어진 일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또 내가 만나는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나에게 주어진 오늘의, 오늘 하루의 이 시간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내가 만들어 간다면 그것이 결국 나다운, 어, 삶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됐습니다. 오늘 제목이 과도한 의미 부여였습니다. 뭔가 뭐 일 년에 몇 번 겪지 못하는 그런 이벤트를 쫓는 것보다, 어, 평온한, 평온함 가운데에서도, 어, 내가 해야 할 일을, 어, 이렇게 묵묵히 해나가는 것, 그것이 어떤, 어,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끝까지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, 어, 고맙습니다. 평온한 하루 되십시오.